안녕하세요. 등대방송입니다. 오늘은 건강보험 피부양자 등록 요건 체크와 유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대한민국 건강보험에 대한 중요한 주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주제는 바로 건강보험 피부양자 등록입니다. 이 피부양자 등록은 가족의 병원 비용 등을 지원하기 위해 필요한 요소로 가족의 건강을 보호하는 동시에 재정적 부담을 덜어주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하지만 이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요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피부양자 등록의 요건은 무엇이며 피부양자 등록을 유지하는 방법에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건강보험의 피부양자로 등록되는 것은 다양한 요건을 만족해야 가능하며 요건이 지속적으로 만족되어야 유지됩니다. 등록을 위해 체크해야 할 요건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연령이 오십 세 미만인 경우에는 소득이 없거나 장애가 있어야 하며, 둘째, 연령이 육십 세 이상인 경우에는 등록이 가능하지만 일정 소득 이하여야 합니다. 끝으로 피부양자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조건이 계속 유지되어야 하며 상황 변동 시 반드시 보험사에 신고해야 합니다. 이러한 자세한 조건은 건강보험공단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 피부양자 등록을 원하시다면 몇 가지 핵심 요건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먼저 오십 세 미만이라면 소득이 없거나 장애 상태여야 가능합니다. 반대로 육십 세 이상인 경우 피부양자로 등록이 가능하지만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여야 합니다. 등록이 이루어진 후에도 이러한 상태가 변하지 않아야 피부양자로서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상황에 변동이 생긴다면 즉시 건강보험사에 신고를 해주셔야 합니다. 모든 상세한 요건 및 기준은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한번 참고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건강보험의 피부양자 등록에는 몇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 먼저 오십 세 미만인 경우 등록이 가능하지만 소득이 전혀 없거나 장애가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육십 세 이상인 사람도 등록할 수 있으나 일정 소득 이하인 자격을 충족해야 합니다. 단 이런 상태는 등록 후에도 계속 유지되어야 피부양자로서의 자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상태가 변하면 보험사에 반드시 변동사항을 신고해야 합니다. 다양한 상황에 따른 상세한 요건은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령에 따른 소득 기준표를 확인할 수 있으니 체크리스트를 활용해 보험 자격을 점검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보험의 피부양자 등록 요건을 알아보면 오십 세 미만의 경우에는 소득이 없거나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피부양자로 등록될 수 있습니다. 반면 육십 세 이상인 경우에도 물론 피부양자로 등록이 가능하지만 연간 소득이 천오백만 원 이하인 사람들에게만 가능합니다. 이런 등록 요건을 준수하는 것만이 아니라 일단 피부양자로 등록된 후에도 이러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상태의 변동을 보험사에 지속적으로 보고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상세한 요건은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억하셔야 할 중요한 점은 피부양자가 되기 위한 요건이 계속 유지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건강보험의 피부양자가 되려면 먼저 연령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세 이상이면 일정 소득 이하라는 조건이 붙습니다. 등록이 생기면 누릴 수 있는 혜택이 많지만 등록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선 이러한 요건을 지속적으로 충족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어선 안 됩니다. 소득이나 건강 상태의 변화가 생기면 즉시 보험사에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금 더 상세한 요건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를 방문하십시오. 이곳에서 체크리스트를 참조하여 자신이 피부양자 등록 가능 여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의 피부양자 등록이 궁금하신가요? 소득이 없거나 장애가 있는 오십 세 미만의 가족을 피부양자로 등록할 수 있으며 육십 세 이상인 경우에도 일정 소득 이하인 가족을 피부양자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등록 후에도 이러한 상태가 계속 유지되어야 하며 상황의 변동이 있는 경우 빠른 신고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외의 등록 요건에 대해서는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만 육십 세 이상 피부양자의 월평균 소득이 백삼십팔만 원을 초과하지 않을 경우 등록이 가능합니다. 시청자분들의 건강한 생활을 위해 오늘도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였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강보험의 피부양자 등록은 간단한 과정으로 여러 요건을 통해 평가받게 됩니다. 세 미만이라면 소득이 없거나 장애 상태여야 가능하며 육십 세 이상이라면 일정 소득 아래임을 보여줘야 합니다. 이런 기준이 현재 해당되는 상황이라면 등록이 가능하지만 유지하기 위해서는 계속 이 상태가 지속되어야 하며 상황 변동 시 보험사에 반드시 알려야 합니다. 더 깊이 알아보려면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들이 당연히 가지는 권리이기에 필요한 분들은 반드시 체크하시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등대방송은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